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저의 목소리의 장단점에 대해서 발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과제를 2주 전에 받았는데 시간이 금방 가서 어제랑 오늘 아침에 급하게 좀 머리로만 생각을 하고 왔는데요. 사실 저의 장점이 뭘까 하고 많이 생각해 봤는데 뚜렷하게 떠오르는 건 별로 없더라고요. 그리고 그래서 뭐 그래도 뭔가 하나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도 틱틱 튀지 않고 좀 부드러운 정도의 목소리는 갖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. 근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말해볼 주제 바로 메모입니다. 네, 여러분들은 살면서 가장 기억나는 순간이 언제이신가요?
군대 갈 때요.
군대 갈 때도 있고요.
음,
네, 생각 잘 안 나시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첫 데이트이신가요? 아니면은 정말 군대에서 힘들었을 때이신가요?
어,
아니면 저처럼 처음 외국에 갔을 때, 이 사진은 제가 호주에서 3개월간 딸기를 따고 나서
아.
음,
호주 동물원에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. 덥수룩한 머리와 수염이 인상적인데요. 근데 혹시 첫 키스라는 순간은 아니십니까? 혹시 첫 키스하는 순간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신가요? 언제, 정확히 언제 했는지 라는 날짜 같은 것들을.
아니요.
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억하지 못할 것입니다. 왜 인간들은 이렇게 설레이고 두근거리는 순간조차도 잊고 사는 걸까요? 바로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고 중요한 일이건 사소한 일이건 시간이 지날수록 전부 잊게 됩니다.
네.
근데 이러한 것에 기억력에 도움을 주는 바로 메모, 이 메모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총 세 가지를 가지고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. 첫 번째는 메모의 장점, 그리고 메모를 좀 더 잘할 수 있는 메모의 기술, 그리고 이제 메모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까지 해서 이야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